안녕하세요, 효파루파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룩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켜봤어요. 제가 저번 겨울 룩북을 너무 사랑을 받아가지고 이번 봄 룩북도 야심차게 준비해봤으니까 얼른 보러 가볼게요. 두둥! 첫 번째 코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코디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에요. 이 square neck에 반팔 퍼프로 된 걸 입어줬는데 이게 보시면 끝에가 이렇게 프릴로 살짝 되어 있어요. 여기 끝에도. 그리고 소재는 약간 이렇게 보드럽고 니트라기보다는 약간 수면 바지보다 좀 더 얇은 부드러운 소재예요. 이게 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날이 풀렸으니까 이렇게 단독으로 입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안에는 일부러 이렇게 끈을 보이게 브라렛 코디를 함께 해줬답니다. 이게 굉장히 귀엽고 하이틴 느낌도 나면서 포인트를 주기가 좋아요. 그리고 neck은 저번 영상에도 보여드렸던 하리보 모양의 neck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제가 바지를 핑크 컬러를 구매해서 neck이랑 깔맞춤을 해봤고요. 바지는 핑크 색감의 귀여운 와이드 팬츠입니다. 이거는 H&M에서 구매했고요. 사이즈는 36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살짝 허리가 좀 뒤에가 뜨긴 하거든요. 근데 그 34 사이즈는 좀 힙이 딱 맞는 느낌이 들어서 혹시 힙이 크시거나 아니면 자기가 좀 하비이신 분들은 좀 더 사이즈를 up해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바지가 신축성도 있고 되게 편해서 좋아요. 그리고 신발은 아디다스 슈퍼스타를 코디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black and pink.
코디를 해줬고 이런 느낌으로 코디를 연출해봤습니다. 이 H&M 바지는 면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신축성도 꽤 좋은 편이고, 그리고 이 신발은 아디다스 슈퍼스타 제품인데요. 가까이서 보시면 하트 모양이랑 아디다스 로고가 촉촉촉 박혀 있어요. 그리고 이 신발끈에도 빨간색 하트들이 차차차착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신발만으로도 사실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코디예요. 슈퍼스타 제품 사시는 분들은 사이즈를 꼭 다운해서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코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맞다. 두 번째 코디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가방을 안 매줬네요. 이번 룩북에서는 전부 다 이 가방 한 개로 통일해서 매줄 거고요. 이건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페일제이드 가방입니다. 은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메탈로 어깨끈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메고 다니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작은데 가방이 되게 야무져서 많이 들어가요. 이번 코디는 전부 이 가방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두 번째 코디로 넘어가 봅시다. 두 번째 코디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코디는 이렇게 민트 색깔로 된 tube top에다가 브라운 팬츠를 입어줬어요. 위에 top은 페일제이드에서 구매했고 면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흉통이 넓은 편이어가지고 마르신 분들은 괜찮은데 좀 갈비뼈 흉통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좀 비추천드리긴 해요. 왜냐면 아무래도 제가 흉통이 넓으니까 입을 때마다 뚜두둑 소리 날까봐 조금 조심스럽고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페일제이드 제품이고 이 바지는 사실 정보를 드릴 수가 없는 게 그냥 지나가다가 예뻐가지고 샀어요. 주머니도 이렇게 얕게 되어 있고 기장감이 다리가 예뻐 보이는 라인의 핏이에요. 그리고 사실 이렇게만 입으면 거의 무슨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위에는 가디건을 하나 입어줄 건데 금방 입고 올게요. 짜라란! 어때요? 가디건을 입고 와줬어요. 색감이랑 완전 컬러 조합 미쳤지 않아요? 이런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 니트 소재의 가디건이고 소매가 조금 기장이 여유있게 나왔어요. 이게 보시면은 가운데 연두 색깔 하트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가디건도 페일제이드 제품입니다. 바지는 정보를 드릴 수가 없고 이 신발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신발은 오찌라는 브랜드의 신발이고 이게 키 높이가 한 5cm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키도 커 보이고 다리 라인도 예뻐 보여서 저 되게 자주 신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키 높이가 5cm 정도 있고 발볼이 넓으신 분들한테 되게 추천드리는데 제가 아무래도 무용을 하다 보니까 발을 많이 써서 발볼이 되게 넓어졌어요. 그래서 신발 신을 때마다 사실 고민이 좀 많았는데 이 오찌 브랜드 신발을 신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이게 발볼이 정말 정말 넓게 나왔어요. 이 베이지 색깔로 코디를 휘뚜루마뚜루 해줄 수 있어서 아주 아주 좋아요.
아까랑 똑같은 가방을 매줬고 두 번째 코디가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코디 끝! 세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코디는 베이지 색깔 가디건을 입어줬는데요. 이 제품은 페일제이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보시면 단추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 위에 두 개 오픈하고 아래는 좀 더 많이 오픈을 해서 이렇게 허리 라인 좀 더 얇아 보이게 코디를 해줬거든요. 바지는 이전 코디랑 똑같은 브라운 팬츠를 코디를 해줬습니다. 신발도 아까 이전과 같은 코디고요. 이게 가디건이 소매가 여유있게 나와서 얘도 마찬가지로 핸드 워머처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골지 느낌으로 이렇게 되게 쫀쫀해요. 이렇게 쫀쫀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 기장감이 너무 크롭은 아니라서 다 잠궈주고 스키니 같은 거에 코디해줘도 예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전에 코디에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목에도 포인트를 줬는데 그냥 골드로 되어 있는 하트 목걸이에 진주 목걸이를 해줬어요. 이 진주 목걸이는 에이블리에서 구매를 했고 이렇게도 코디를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제가 지금 돌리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고리를 걸 수가 있어요. 이 이니셜도 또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효빈의 이니셜을 따서 H를 넣어줬고 두 번째랑 똑같은 반바지 코디를 해줬는데요. 이 반바지는 레더로 되어 있고 고무줄이 굉장히 짱짱한 반바지입니다. 살짝 A라인으로 퍼져 있고 여기 옆에 트임까지 있어서 오히려 허벅지가 되게 말라 보이는 핏을 연출해주는 것 같아요. 약간 치마 입은 것 같은데 반바지여서 활동성도 훨씬 좋고 기장감이랑 편한 것까지 완전 추천템. 제가 또 비슷한 느낌의 이런 레더 반바지를 찾게 되면 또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짠! 가방까지 매줘서 세 번째 코디 완성! 네 번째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상의는 미니포에 제품입니다. 이렇게 크롭 형식으로 넥 라인은 둥근 라운드로 되어 있고 어깨는 살짝 이렇게 퍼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소매는 시보리가 좀 이렇게 잡아줘요. 그래서 약간 오히려 퍼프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안에는 이렇게 브라렛을 코디를 해줘서 이렇게 살짝 보이게 느낌으로 코디를 해줬어요. 이 바지는 미니포에 제품이에요. 상하의 다 미니포에 제품이고 얘는 오버핏 팬츠인데 뚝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기모 제품이라 겨울에도 입을 수 있고 아직 일교차가 조금 크잖아요. 그래서 일교차가 큰 요즘에 입기 좋은 그런 느낌의 팬츠고 안에는 이렇게 기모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기모로 신발은 첫 번째 코디랑 같은 아디다스 슈퍼스타를 신어줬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crop으로 입어주고 아래는 high waist 트레이닝으로 인해서 다리를 좀 더 길어 보이게 연출할 수 있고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겉에 아우터를 살짝 입어줄 건데 이런 크림 컬러의 트위드 가디건을 입어줄 거예요. 근데 사실 트위드 느낌보다는 가디건 느낌이 좀 더 세고 가까이서 보시면은 금색으로 하트가 이렇게 단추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추울 때는 아예 이렇게 잠궈서 연출을 해줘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 느낌이 또 되게 다르지 않나요? 가방까지 딱 매주면 완성입니다. 안에 확실히 crop을 입으니까 다리도 좀 더 길어 보이고, 아 그리고 이게 기장이 미니랑 long 버전이 있는데 저는 미니 버전으로 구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좀 길어서 끌리긴 한데 이렇게 해주면 네 번째 코디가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디를 남기고 있는데 얼른 그것도 보여드리러 갈게요. 다섯 번째 마지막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이 마지막 코디는 카키 색깔 벨벳 느낌의 반팔이에요. 이 가운데는 연핑크 느낌의 핑크색으로 하트가 되어 있고 사실 이게 벨벳 소재여가지고 색감이 좀 잘 안 잡히긴 하거든요. 실제로 봤을 때는 지금 영상보다 좀 더 따뜻해 보이는 느낌의 코디이고 이거는 배꼽 위에 기장이에요. 이렇게만 입고 다니면 아직은 추울 수 있잖아요. 벨벳이긴 하지만. 그래서 여기 위에 후드 집업을 걸쳐줄 거예요. 후드 집업을 입고 와볼게요. 짜잔! 후드 집업까지 입고 와줬어요. 이 후드 집업이랑 이 top은 전부 페일제이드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벨벳 느낌의 부드러워요. 근데 이게 진짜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이게 카메라에 안 잡혀가지고 좀 슬퍼요. 아, 여튼 그래도 소개를 계속 해드릴게요. 후드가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잡혀있고 지퍼는 two-way로 되어 있어요. 저는 밑에를 열어서 코디를 해줬고 이 바지는 아디다스 트레이닝 팬츠예요. 신발은 첫 번째랑 똑같이 아디다스 슈퍼스타 코디를 해줬고 가방까지 이렇게 쫙 매주면 약간 하이틴의 Y2K 느낌 나지 않나요? 이 팬츠는 약간 스트레이트로 어떻게 보면 뚝 떨어지는 것 같은데 너무 high waist까지는 아니에요. 배꼽 살짝 밑에 오는 정도의 기장감인데 코디를 해주면 괜찮더라고요. 아디다스는 말해 뭐해 브랜드잖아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보시면 이게 제가 다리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해해주세요. 하트가 그려져 있어요. 이 신발이랑 똑같이. <laughs> 제 자세가 너무 웃기긴 하지만 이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조합이? 저는 이 팬츠랑 이 신발을 보자마자 와, 저건 내 거다. 바로 냅다 겟도한 신발과 바지입니다. 되게 꾸민 것 같으면서 안 꾸민 느낌 나지만 어쨌든 힘줬다 느낌.
제가 어깨가 진짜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어깨가 전 진짜 태평양이에요. 진짜 흉통이 넓은 편이어서 잘못 입으면 상체가 엄청 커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게 오히려 기장감이 딱 커팅되고 이 팬츠가 딱 하이 웨이스트 살짝 밑에여가지고 기장감의 조합이 미쳤어요. 하이틴 언니 hot girl 느낌 나나요? 이렇게 해주면 저의 5가지 코디가 끝이 났습니다. 저와 취향이 비슷하시고 하이틴 느낌이나 약간 귀엽고 catchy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의 룩북이 마음에 드셨을 거라 믿어요. 부족하지만 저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